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오늘은 nest reptile인데 크레가 아닌 비주류 편인데요. 내 사장님이 크레는 뭐 워낙 좋아하시고 번식을 많이 하시지만 이 비주류에도 진심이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다양한 애들을 데려오시는데 오늘은 어떤 친구들일지 함께 보시죠. 얘들은 뭐예요?
어, 이 친구들은 이번에 새로 가족으로 데려온 친구들인데 <laughs> 이제 네스트의 약간 간판 같은 애들이고, 이제 대형 사육장이 지금 제작 중이라 지금 조그만 데다가 좀 약간 불쌍하게 돼 있긴 한데, <laughs> 얘네는 Mexican panda pied iguana라 그래서 이구아나 속에 하나고요.
가족으로? 음, 네. 아, 이구아나요?
이렇게 까만색 body에 흰 색깔이 이렇게 많아지는 pied 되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성체 사이즈라서 좀 멋있게 장을 제작해서 사육장을 꾸며줄 이제 저희의 가족입니다.
음, 아, 다 큰 거예요? 음, 이 친구가 수컷인가요?
어, 이 친구가 수컷이고 얘네 두 마리가 이제 암컷이고, 이름을 저희가 져줬는데 봉파리, 옥지, 꼭순이.
네. 아, 네. 봉파리. 한국스럽네요, <laughs> 이름이 다.
어, 좀 촌스럽게 지어봤어요. 촌스럽게 지어야 좀 건강이 오래 산다 그래서.
음, 음,
이런 애들은 뭐 바나나 먹는 애들이라서 뭐 바나나 아주 환장하고 먹어요.
우와, 어,
어, 바나나를 엄청 제일 좋아해서 미친 듯이 먹습니다.
오, 진짜네. 어, 뭐야.
바나나를 진짜 제일 좋아해서 저희 치커리 막 이런 거 다 줘봤는데 바나 아, 향, 응, 껍질이야, 껍질이야.
아,
유튜브 각을 하네. 저도 잘 못 먹는 바나나를.
충식 이런 가게 생겼는데.
어, 얘는 충식도 하긴 하고요.
응.
어, 껍질이야, 껍질.
얘들도 새로 데려온 애들이에요?
어, 이 친구들도 저희 직원이 한번 태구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직원 복지 차원에서 데려온 친구들인데, 얘는 이제 한국에서 태어난 케이알씨비 albino blue tegu고요.
아, 직원이? 아, 음, 네. 아, 태구.
이제 크면서 조금 하얗게 커지는 애인데, 얘는 성격이 좀 배고픈가 봐요.
네. 오우. 오우.
그래서 성격이 좀 안 좋아서 아직 tame이 좀 덜 돼서 아직 성장기라 밥을 엄청 많이 먹어서 얘는 아직 어려요.
음. 나이가 어떻게 돼요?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이게
<laughs> 태어난 지 삼 개월 정도 된 테구고요.
아, 이렇게 커져요?
원래 처음 데려올 때 푸딩컵에 데리고 왔는데 지금 한 세 배 커진 것 같아요.
아, 푸딩컵에
잘 먹어갖고.
다 크면 이 거의 사육장만 하자, 하잖아요, 그죠?
어, 맞아요. 얘네도 세, 신규 사육장 제작하고 있어서 이제 곧 거기 큰 사육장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 얘네는 보통 한 끼에 뭐 오리고기 간 거, 돼지, 돼지고기 간 거 이런 거 주는데
음, 야, 아, 그, 좋은 거 먹네, 얘들도.
얘네도 좀 비싼 거 먹죠.
<laughs> 야, 사람보다 낫네.
사실 귀뚜라미 주면 감당이 안 돼서 귀뚜라미 좋아하긴 하는데 귀뚜라미 한 번에 막 백 마리씩 먹어서 귀뚜라미 어, 그냥 고기 주는 게 훨씬 영양분도 훨씬 좋긴 하니까 고기 잘 먹고 크고 있어요.
네. 하기야. 배가 안 차겠구나. <laughs> 그럴 거면 그냥 고기 주는 게. 그러네. 음, 야, 잘.
얘는 춘배입니다.
주, 이름, 여기, 여기, 여기 이름이 크레 말고는 다 <laughs> 한국스럽네요.
<laughs> 얘, 얘, 얘도 춘배예요. 어, 그쵸? 어, 여기 가족들은 건강하게 살아야 되니까 촌스럽게 적었습니다.
얘도 똑같은 태고인가요?
어, 얘는 저 아까 그 친구는 이제 albino blue tegu고, 얘는 blue tegu het albino 어, 친구인데, 얘는 성격이 좀 안 좋아서 이제 지금 안 보이는데 날라오긴 할 거거든요.
네, 어, 뭐야, 저거. 햇, 음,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면 점프해서 날라올 거예요. 어.
어이씨,
<laughs> 얘는 조금 뭐 조금 더 식탐이 강한 친구라서
많이, 조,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멀리서도 막 날라오는 친구.
얘가 덕선이. 얘는 또 뭐예요? 어, 뭐야.
초소형 카멜레온.
얘는 왜, 왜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죽은 척하는 게 특징인 애들이긴 한데, 얘는 브리구이라 그래서 브루케시아 브루구이, 브리구이라 그래서 예, 카멜레온과 친구고, 요게 다 거의 다 큰 거예요.
아, 브리구이. 아, 다 큰 거야, 이게?
다 커도 손가락 하나 정도로 크는, 조금 더 커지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어, 네.
근데 소형종이어서 귀뚜라미를 먹는다는 단점이 있지만 얌전한 애여서 키우기 엄청 좋은, vivarium 같은 데다 넣으면 멋있게 키울 수 있는.
음, 아, 뿔같이 뭐가 있네요.
어, 맞아요. 외형이 엄청 멋있게 생겼어요.
예, 엄- 또 얌전하네, 또.
이렇게 뿔같이 이렇게.
음,
그래서 발도 자세히 보면 카멜레온처럼 돼 있긴 해요.
그러네, 사, 뭐야. 음. 손가락 두 개.
음.
음,
귀여운 친구들입니다.
얘는 뭐예요?
얘는 원래는 anole 종류인데, 음, anole이라 그래서 그냥 도마뱀과인 종류인 친구인데, 얘는 Cuban false 카멜레온이라 그래서 약간 눈알 움직이는 게 약간 카멜레온처럼 움직인다 그래서 음.
애놀? 네. 음,
거짓말 카멜레온이라는 학명이 붙은 애긴 하고요.
음,
이렇게 뷰렛이라 그래서 목 밑에 이렇게, 어, 이거 저 꽉 잡은 거 아니에요?
네. 아, 닭벼슬처럼. 네.
어, 이런 식으로 뷰렛이 펼쳐지는 anole류라고 보시면 되고, barbatus라는 종입니다.
<laughs> 아, 바바투스.
음. 얘는 슈프도 먹고 귀뚜라미도 먹고 뭐 우렁 이런 것도 먹긴 하고요.
다 먹어요? 우렁이?
음, 우렁 뭐 apple snail 새끼 이런 거 그냥 껍질째로 주면 지네가 다 깨먹긴 하거든요.
아, 그것도 먹어요?
음, anole류라서 잡식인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뭐 흔히 아는 슈프로도 사육이 가능한 친구긴 하고요.
어, 잡식이네. 음, 네. 음,
좀 중형종이긴 한데 뭐 크레처럼 똑같이 키우면 돼서 어렵진 않은 종입니다.
아, 커져요? 음, 얘들은 뉴트인가요?
어, 얘는 newt예요. 이제 중국이 원산지인 emperor newt고요.
어, Emperor?
도롱뇽 중에 제일 인기가 많고 제일 멋있게 생긴 종이 아닐까 싶긴 하고.
음, 얘 아직 아가죠?
어, 얘네 베이비예요. 태어난 지 이제 뭐 육- 육상 올라온 지 한 두 달 정도 된 아직 애기들이고, 근데 좀 뭐 엄청 빵빵하게 먹이 붙임이 잘 돼 있어서 얘네는 지금 사료도 잘 먹는 사이즈라 키우는데 부담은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육생으로 키우셔도 되고, 이제 저희는 얘 베이비들은 다 육생으로 세팅해 놓긴 했는데 약간 그 반수생으로 물생활 하시는 분들도 키우실 수 있는
음, 두 달. 음, 음, 잘 먹었네. 아, 네. 음, 반수생?
음.
애들이긴 하고요. 반수생화로 paludarium 같이 꾸며놓으면 이쁘게 키울 수 있어요.
아, 그 풀 해가지고 하는 거.
네네네.
음.
여기는 이제 마다가스카르 원산지 친구들, 이제 leaftail이라 그래서 나무꼬리 도마뱀, 나무꼬리, 그 꼬리가 나무 꼬, 나뭇잎처럼 생긴 애들 모아놓은 애들이긴 하고요.
마다가스카르? 네. 아. 네.
저희가 총 세 종 정도 있고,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satanic gecko라 그래서 어, 어, 고가긴 하지만 제일 유명한 leaftail 중에 어, 여기 보면 꼬리가 나뭇잎 같이 생겼고, 눈 얼굴이 보면 좀 악마같이 생겼어요.
음. 친구들 굉장히 고가의 <laughs> 유명한, 진짜 나뭇잎 같이 생겼네. 와.
사탄같이 생기긴 했거든요, 진짜로.
어, 그러네.
그리고 얘는 파업되면은 눈도 빨개져서, 음, 그래서 이런 satanic gecko 대표적으로 있긴 하고요.
아, 눈이 빨개져요? 어. 네.
얘네는 수입된 지 좀 오래된 애들이라 적응이 다 끝난 애들이고, 그리고 leaftail 중에 조금, 그러니까 중형종인데,
음. 네. 아, 이것도 중대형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쵸. satanic은 아까 보신 게 성체여서 소형종이고, 얘는 henkel이라 그래서 중형종인데 여기서 조금 더 커지긴 하고요.
아, 네. 음. 오, 얘도 독특하게 생겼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뭇잎처럼 얇게 꼬리가 있고, 얘는 화이트 카라가 이렇게 morph는 아니지만 이런 무늬가 조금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얘네들은 거의 성체.
성체. 오, 얘도 또 다르게 생겼네.
얘도 뭐 똑같이 leaftail 나뭇잎 꼬리 도마뱀 중에 하나고, 얘는 이제 시코레라 그래서 생긴 거는 어떻게 보면 henkel이랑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거든요.
네. 시코레? 네.
근데 조금 소형종, 중소형종, 요게 요, 어 그쵸, 요 정도가 성체 사이즈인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leaftail도 마찬가지로 다 슈퍼푸드로 키우실 수도 있고, 당연히 얘네는 충식을 좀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슈프 붙임이 되는 애들이라서 슈프로만으로도 키워도 상관없긴 하고요.
아, 저거, 아, 쟤들보단 작은? 음. 네. 아, 아.
잘 먹는다면.
생각보다 슈프 가능한 애들이 되게 많네요.
어, 뭐 잡식성인 애들은 대부분 슈프로 붙임이 가능한 애들은 있긴 한데, 뭐 저희도 아무래도 샵 특성상 크레샵이어서 귀뚜라미보다는 슈퍼푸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애들을 위주로 갖다 놓다 보니까 슈퍼푸드 먹는 애들이 많긴 하고요.
음. 음. 네. 네. 음. 음.
근데 leaftail들은 좀 저온종이라서, 근데 요즘에 에어컨 많이들 켜, 켜셔서 크레 때문에 요즘에는 안 죽고 잘 키울 수 있는 종 중에 하나죠.
네. 음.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예전엔 보이디 드래곤 그리고 싱글백이라고 하는 귀한 친구들도 있었는데 싱글백은 데려온 지 얼마 안 돼서 누가 데려가셔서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이 비주류들은 특히 이 대형종들은 쉽게 키우긴 쉽지 않아 저도 이렇게 보는 걸로 만족하는데 매력있는 친구들이죠. 그 위에 다양한 비주류가 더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그냥 눈에 띈 처음 보는 애들 위주로 좀 찍어봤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